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마이크로 비즈니스 프로젝트의 첫 번째 아이디어로 찾아왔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아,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쯤에 처음 이제 생각했던 거고, 지금은 사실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 제가 처음 생각했을 때의 그 생각, 그리고 뭐 느낌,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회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그때의 느낌을 담아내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지금 현재 상태까지 업로드를 하고 현재 상태부터 또 아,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디어는 이제 어떻게 떠올리게 됐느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과 능력으로 어떻게 다른 사람들 도와줄 수 있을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은 지식들, 그리고 이제 개발한 능력들이 있죠. 그것들은 분명 유니크하고 그런 능력으로 충분히 다른 사람들 도와줄 수 있다. 도와줄 수 있는데 과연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떤 부분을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봤고요. 그러다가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아, 영국 생활 가이드북. 제가 현재 지금 영국에서 지내고 있고 한국에서 영국으로 넘어온 지는 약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영국에 직장을 다니고 있고, 그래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처음 영국에 넘어왔을 때 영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다가 이제 그동안 사 년 동안 살아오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얻어온 지식들, 정보들, 그리고 저는 또 이런 정보를 찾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꽤나 많은 지식과 정보를 얻었다고 생각하고, 그게 아, 처음 영국에 오는 사람들은 알기 힘든 그런 정보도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게 아, 한국인들을 위한, 영국에 정착하려고 하는 한국인들을 위한 어떤 생활 가이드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렸고, 아, 제가 생각했던 페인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고객의 페인 포인트는 이제 뭐 해외 생활을 준비하면서 정보를 찾다 보면 인터넷에 이제 꽤나 많은 정보가 있고 막 블로그 이런 데 꽤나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정보들이 어, 조금 오래되었고 왜냐하면 특히 이 해외에 입국하거나 뭐 이럴 때 비자 정보 같은 것들은 정말 매년 바, 바뀌고 뭐 수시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게 뭐 작년 또는 재작년의 정보가 현재와는 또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차, 정보를 찾을 수는 있지만 이게 좀 오래됐을 수 있다 라는 거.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 뭔가 검색을 해보면은 나오는 블로그들이 대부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 컨텐츠를 좀 많이 만들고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부정확한 정보가 꽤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있는 글들이 꼭 신뢰할 수 있, 지는 않다. 어, 에이아이가 만든 어떤 hallucination, 가짜 정보들도 꽤나 많다라는 거고, 또 당연히 이제 모든 정보가 있지도 않습니다. 정말 살아봐야만 알 수 있는, 경험을 통해서 얻어야만 하는 그런 정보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영국에 오려고 하는 분들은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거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솔루션은 이렇습니다. 최신 정보의 가이드북을 만들고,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으니, 왜냐면 이것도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오래된 정보가 될 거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자. 그래서 계속해서 최신 정보라는 어떤 신뢰성을 주자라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것은 에이아이가 만든 게 아니라 분명히 다 검증하고 어, 확인한 정보다라는 어떤 신뢰를 줄 수 있다면, 이게 수많은 블로거들을 찾으면서 스스로 어떤 게 가짜 정보고 어떤 게 진짜 정보인지 이렇게 구분할 필요 없는 <clears throat> 어떤 그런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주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뭐 정보가 있다 그래도 뭐 이제 시간을 결국 들여서 정보를 찾고 뭐 한 곳에 다 정리되어 있지 않을 테니까 뭐 여러 군데서 찾아야 되는데, 이걸 결국 한 곳에 모두 정리하면은 아, 충분히 고객의 페인 포인트를 해결해주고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제품을, 솔루션을 제공하려고 생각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당연히 시제품 만들기 전에 항상 첫 번째는 prototype입니다. Prototype으로는 landing page, 어떤 제품을 만들 건지 랜딩 페이지를 올리고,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이메일 등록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아, 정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출시를 이메일로 알려주겠다라고 해서 사용자들의 어떤 참여를 유도하는 그런 페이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잠깐 나왔는데 이게 이제 제가 만든 랜딩 페이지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일단 노션을 이용해서 만들었고, 노션을 이용하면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어, 퍼블릭하게 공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아이디어는 영국 체류자를 위한 가이드다 라는 거고, 뭐 대충 어떤 제품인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게 지금 이게 현재 상태로 제가 캡처한 건데, 지금은 이게, 이게 구매하기 버튼이지만 이제 처음 프로토타입으로 예, 했을 때는 이메일 등록하는 버튼으로 해서 아, 이메일을 등록할 수 있도록 했고, 이제 뭐 에프에이큐에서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정보들을, 추가 정보들을 이렇게 제공하도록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만들었고, 이것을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 영상에서는 이 프로토타입의 결과가 어땠는지, 그리고 어 이제 제작 과정, 실제 제작 과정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